하나님 누구 칭찬할까요? 또 말해요. 그래서 아, 이거 맞구나. 아, 아주 특별하신 분이죠. 하늘빛교회 <laughs> 이미근 사모님을 제가 칭찬하려고 합니다. 어, 하나님이 사모님을 생각나게 하셨어요. 어, 세 번씩이나 제가 물었고, 아, <clears throat> 사모님은 일반 사모님하고는 아주 달라요. 여러분들 느끼시죠? 저도 와서 처음 너무 깜짝 놀랐어요. 일반 사모님은 어때요? 조용하고 뒤에 앉아 계시고 안내하시고 목사님 말씀에 대꾸도 못하시고 성도들 말에 대꾸도 못하시고 슬프지만 웃어야 되고 정말 그렇게 나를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사모님으로 항상 자리 잡고 있어요. 그래서 가장 많이 스트레스 받는 분이 바로 일반 교회 사모님들이세요. 그래서 그 사모님들이 병이 굉장히 많고 내적 치유를 오면 베개를 놓고 목사님 욕을 엄청 해요. 아, 이렇게 욕하면서 내적 치유를 받는 거예요. 받는 스트레스. 그 다음에 성도들을 막 욕을 하면서 받는 스트레스. 이렇게 내적 치유가 되냐? 안 돼요. 그래서 그런데 우리 사모님은 아주 장점이 하나, 아주 이거는 그러니까 무기지, 무기. 무기가 하나 딱 있어요. 그게 뭐냐? 미소예요. 제가 그 <laughs> 미소를 보고 막 그 뭐랄까 그 질투가 막 나는 거예요. 이 안에서 이게 막 나서 제가 막 사모님을 미워하기 시작했어요. 제가 이, 이 안에 사단은 사모님을 막 미워하게 하고 내 영은 집에 가면 너무 괴로운 거예요. 이게 안 되는 나가. 그런데 저 사모님으로 하여금 그거를 하나님 내가 치유를 받았어요. 정말. 그래서 사모님의 무기는 정말 그리고 마음껏 표현할 수 있는 것. 정말 속에 있는 것 거짓이 없는 것. 그 다음에 음, 또 그렇지만 마냥 그렇게 하진 않아요. 또 영적인 면에서는 아주 굉장히 칼이시고 정확하시고 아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정말 아 일반 교회 사모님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탁월한 면이 있고 능력이 있고 그래서 목사님이 사모님이 안 계시면 난 이, 이 사역을 못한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어, 내조가 기가 막히신 분이시고 뭐 얼굴 미인 이쁜 것뿐만 아니라 그, 어? 그걸 넘어서 어, 굉장히 말씀에 탁월하신 분이라는 것을 정말 말씀드리고 그 사모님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교회 반은 사모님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 교회 사모님을 생각하면 굉장히 착각이에요. 우리가 그런 사모님을 만나면 우리가 이게 변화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우리가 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모님의 그, 그 흐르는 그 기름 부음 있잖아요. 그 활발함, 그 긍정적인 거 굉장히 저는 목사님이 어떤 때 목사님이 좀 마음에 안 들어서 확 해도 일반 분 같으면요 굉장히 삐거든요. 근데 우리 사모님 그런 거 없어요. 하하하하 이렇게 웃어요. 뭐 속은 어떤지 몰라.